다들 그림자의 전설 잘하고 계시죠? <laughs> 아실 거예요 이미. 아델린이라는 이게 또 전설급 챔피언이거든요. 여러분들 아델린을 그냥 접속만 하셔서 플레이를 주셔도 봤죠 여러분들? 유월 구일 전에 참여 시작해가지고, 그리고 칠월 팔일 전에 참여 시작해가지고 딱 들어오면은 아델린 획득이 가능하다는 거죠. 우리가 지금 육, 육까지 깨고 칠이 깨는 게 퀘스트지. 육을 한번 깨보자고. 저는 리더가 얘입니다. 얘가 내 우리 리더야. 보여줄게. 전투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자동으로 해놨거든요. 어, 오토 말고 수동으로 할 수 있어. 보이지? 공격. 얘가 지금 공격 타임이죠. 이런 식으로 빵! 단결! 도끼 공격! 끝났죠. 오크가 역시 멋있잖아. 여기서 이게 헬레이저가 한 톤이 남았다는 거예요. 일단 딱 저주받은 칼날. 애들이 여러분들 약해 빠졌잖아. 어, 얘 좀 세다 얘는. 난 얘부터 약 피 작은 애부터. 지야. 야, 왜 다구리 아니야? 어, 야, 얘부터. 지야. 여기서 헬레이저. 빵! 다, 버, 전 범위 공격이거든요. 평타 빵. 캐리. 삼 라운드까지 있어. 애들 좀 세 보이냐? 얘부터. 얘가 좀 공순이가 댐지가 세 보인다. 어... 더블 샷 날리거든요. 아, 한 명은 괜찮아. 나 레벨 사. 오, 오, 쉴드 뭐냐 이거? 야, 얘부터. 그거야. 줄건 좀 해털어가. 얘부터. 얘가 또 공격력이 좀 세 보이잖아. 얘는 좀 탱커 같으니까 탱커를 마지막에 후순위로 공략하는 거지. 단결! 협동 공격 딱. 그렇지. 딱 평타 한번 쳐주고. 여유가 있어요 아직. 아 괜찮아. 얘는 얘는 다, 공수는 우리 메인이 아니야. 우리 메인은 이제 가운데 있는 애가 메인이란 말이야. 마지막 멋있게 헬레이저 딱. 캐리. 내가 이제 클랜 장이잖아. 클랜 장인데 S급 챔피언 한 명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 출석 보상 삼십 일 보이지? 별 네 개짜리. 그리고 육십 일, 구십 일 출석만 해도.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일일 퀘스트 같은 거 하잖아. 일 퀘. 일 퀘 같은 거만 해도 이런 거 주거든요. 모든 일 퀘 하면은 보석 줘. 주간퀘, 월간퀘, 그리고 고급이랑 업적 요것만 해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뽑을 만큼 나와, 내 생각에는. 하지만 저는 재빠른 진행을 위해서 여러분들 무료로 받는 것도 있고 한번 사러 가야지.
야, 잘못 눌렀는데. 얘, 얘, 얘 하기 싫었는데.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가 좀 멋있지, 멋있지 않나? 얘 세 보이는 건 얘거든. 도전! 하나! 전설 나오겠지 나는? 운이 좋으니까. 도전! 제발! 제발! 아! 아, 그렇게 세 보이지 않은데. 리뷰가 있네요. 어, 근데 여러분들 평가가 사 점 오 후반인데 거의 다? 야, 사 점 칠이면 좋은 거 아니야? 한 개 더. 도전! 와우! 야, 지존 세 보인다. 비드 엘 칼자르, 바드 엘 칼자르. 야, 뭐 터지는데? 리뷰가 만 개야 얘는. 사 점 구 캐리. 여러분들 이거 터졌다. 이거 만점이야 거의 평가. 추천 유물은 공격, 공속의, 공격 속도로 가라 이거지. 오케이, 알았어. 아! 몇 개 추가해. 소환해. 도전! 사성한 게 뜨나? 그렇지. 레이디 에레쉬. 야, 메이든 예쁘다. 주간 퀘스트. 아, 챔피언이 진짜 많네 종류가. 스킬이 뭐뭐 있나 보자 일단은. 모든 적을 공격하고 준 데미지의 이십 퍼센트만큼 자신 치유? 야, 이거 사기네. 역시 오성이 사기네. 그냥, 그냥 평타 공격부터 사기야. 모든 아군의 디버프 제거. 이건 이 턴 동안 모든 아군에게 지속 치유 버프 두 개. 이 턴 동안 모든 적군에게 독. 우리는 힐하고 상대는 지-, 독으로 지견 제거한다 이거구나. 최고네. 모든 아군이 독 디버프에 걸린 적에게 이십 퍼센트 추가 데미지 패시브. 꿀이네 이거. 무조건 가야겠다 이거. 얘, 얘한테 올, 몰빵 가 그냥. 신발 장착. 됐어.
Arena play is split into two.
공격과 방어입니다.
Once you set your arena defense, that arena offense is different.
방어 전투는 자동으로. 오케이. 공격은 내가 지정할 수 있는 거구나.
The battle tab contains this shows your current arena.
오케이. 내가 공격은 조정할 수 있는 거고. 오케이, 확인.
This is where you set your you'll need to set your
방어 부대 설정할 수 있고. 우리 알잖아. 리더는 무조건 얘. 그리고 사성이 많거든. 좀 세 보이는 애들로 해볼게 내가. 얘. 얘. 아, 얘, 얘가 세 보인다. 얘 빼봐. 사성으로 내가 볼 때 도배하면 괜찮아 지금. 딱. 야, 느낌 좋다 이거. 팀 파워 벌써 만 돌파. 전투 한번 해보러 가보자. 도전. 야, 바로 시작해볼게 그냥. 난 이길 것 같아.
얘로 가보자. 이거 저쪽은 이십, 삼십. 아, 근데 우린 알잖아요. 팀랩, 팀 파워가 천사, 만 사천이거든. 나는 구천이고. 근데 우리는 여러분들 알지? 오성이 있잖아. 도전! 털린다고? 아, 여러분들 일 레벨짜리가 이겨요. 조금 세네. 알지 여러분들? 딱 디버프 걸어주는 거야. 독 걸고 버티면 이긴다. 힐 한번 깔고. 아, 이 공격 한번 가. 이거 한번 가. 데미지 반사. 좋아요. 이거 좀 좋아 보인다. 예. 이야, 센 거 봐라. 레벨 일인데. 자 봐. 마지막 이거 딱. 캐리. 야, 버텨라. 으아, 오천이나 다로. 아, 근데 우리 아, 오성 있어서 몰라 아직. 아기. 캐리. 때려. 야, 약해요. 어... 아굴 터지네 그냥 아주 그냥. 어택 증가? 우린 겁먹지 않아. 캐리! 여러분들 오성 내가 괜히 먹인 줄 알아? 얘한테 몰빵했잖아 우리. 레벨 사십? 상관없어요. 우리가 이긴다. 우리 오성 이긴다. 난 피해복도 돼. 그렇지. 때리면 피해복이 되잖아. 어, 좀 세긴 세긴 세다. 여러분들 오성 있으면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만! 피해복 되잖아. <laughs> 여러분들 캐리 역시 오성이다. 여러분들 봤나? 뽑으면 레벨 일짜리가 사십짜리 이기잖아. 일단 뽑기만 하면은 여러분들 이거예요. 아까 뭐 털린다 하시는 분 어디 갔습니까? <laughs> 한 번 더 해봐. 약간 가지고 놀 수 있겠는데 이거 그냥 뽑기 또 하면 안 되냐고. 아니 아니야. 또 할 필요 없어. 또 할 필요 없어. 얘는 내가 볼 때 그냥 가지고 논다. 와우! 뭐야 이거? 뭐야? 야, 쟤 오성이냐 쟤? 설마? 아, 설마 설마. 오. 오. 야, 얘 지존세. <laughs> 야, 야, 썰리네. 야, 검제 리오레우스 뭐냐 이거? 얘도 오성이구나. 리오레우스 지존세네. 아, 반갑습니다. 야, 이게 오토 켜도 일단 우리가 레이드 잡을만 하네. 우리가 이제 뽑아가지고 좀 세졌더니 처음에 나왔을 때 캐릭터가 우리가 시나리오상 얘한테 맞고 터지거든 게임이. 근데 이제 이길 수 있네 얘를. 야, 용 그래픽이 은근 또 괜찮아요.
<laughs> 이게 공격이 약해 보이냐 얘네 때리는 게. 돌리 전체 공격기 천 개 보이지 이렇게. 와우. 하지만 여러분들 나도 세다고 이제. <laughs> 아, 우리 이거 얼마나 예쁜지 몰라. 야, 근데 레이디 에레시가 공격력이 진짜 세네. 얘가 만 사천이야 얘가 공격력이. 레벨업 하... 확실히 이게 그게 있어야 돼. 특화된 게 있어야 돼. 아무튼 퀘스트가 끝까지 있죠 이렇게. 여기 끝까지 있어서 여러분들 레이드 즐기실 수가 있고, 제가 레벨만 조금 더 됐으면 더 좋았는데 아무튼 다시 말씀드리는 거는 일단 레벨, 레벨에 따라서 이제 세력전쟁부터 해서 보이죠 여기 클랜 보스, 운명의 탑, 저주받은 도시, 얼마든지 컨텐츠가 넉넉하다. 시작부터 거미네 그냥. 호그와트 느낌이 나네요. 그치? 오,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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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이 중첩이 되네. 죽겠네. 가자. 아, 그러니까 그만큼 빡세다 이거지. <laughs> 깨는 맛이 있습니다. 맞네, 맞 제가 좀 실수했네요. 그렇지, 그렇지. 거미가 자꾸 생기네. 여기는 거미가 많이 생기네요. 거미 공격이 좀 중요한 그거겠는데 우리 드레이크가 있잖아 근데. 와우. 야, 거미 너무 많이 나오는데? 얘는 양으로 승부한 타입이야. 각자 컨셉이 있어. 된 던전마다. 깨는 맛이 있네요 이래서. 아, 드레이크가 다른 애 때려야 되는데 그래야지 거미들 다 제거, 제거해주네. 스톤컨 할까 이거? 오, 그렇지. 내가 있으니까 범위 공격으로 다 제거해주니까. 이게 꽉 차면 필살기 칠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본체를 때리긴 해야지. 근데 내 말은 드레이크는 잡을수록 세지니까. 아, 잡을수록, 오, 잡을수록 캐가 그게 나가니까. 턴이, 턴이 새로 생기니까. 먹이 농락인가? 그치. 우리는 데바데 유저들은 그 생각밖에 안 하긴 하지. 그렇지. 야, 제가 좀 해줘야 되는데. 그치, 얘가 해줘야 돼, 얘가. 드레이크! 이제 크리티컬 터치죠. 드레이크는 오십 퍼센트 미만인한테 무조건 크리티컬 터치. 얘가 그래도 전 이 화염 기사보다 좀 약한 것 같은데? 그렇지. 좋아. 그래, 그래, 그래. 드레이크! 그래도 우리가 쉴드랑 힐 때문에 죽진 않겠다. 그렇지. 와. 야, 레이드가 세긴 세네. 한 명 죽었어, 우리.
야, 상대방도 힐을 하는데 너무 빡센데 이게? 그래 그래 그래. 브레이크 가라. 이길 것 같긴 한데 간신히 이기겠는데 힐이 은근 빡세다. 보스들이 힐되는 게. 그렇지. 역시 오성이다. 그만! 보상을 막 유물을 많이 줘. 이걸 우리가 낄 수 있는 거거든 이제. 야, 클랜원 지존 많이 들어왔는데? 림스 남편 누구예요 이거? <laughs> 야, 야 레벨이 왜 이렇게 높아? 야, 몇 명이 오신 거야 도대체? 와우. 우리 클랜분들에게 클랜분들에게 감사 인사 좀 드리고 갑니다. 와, 근데 이분은 세긴 세다. 오십일 케이 나랑 비슷하거든? 제가 오성을 뽑아서 이 정도지. 와, 이분은 일 점 육, 칠십 레벨 이분 누구야 도대체? 이렇게 많은 분들이 가입해 주셨거든요. 다시 한번 클랜원들 분들에게 감사 인사 한번 드리고, 클랜 리그 같은 것도 하는 걸 보여드리면 더 좋았는데 오늘 시간 관계상 못 보여드린 점을 양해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채팅창에 보시면 링크를 통해서 게임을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가 제가 링크를 걸어놨고요. 치지직 배너에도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편하게 오실 수 있게 제가 해놨거든요. 아마 유튜브 영상이 올라가면 유튜브 영상에도 다운로드 링크가 올라갈 겁니다.